KFM 모닝와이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매도시란 말이 있죠. 음, 제이 차 세계대전 후 미국의 한 대통령이 외교정책의 하나로 이 자매도시란 걸 시작했는데요. 여러 도시와 자매도시를 맺고 어, 경제나 문화, 교육 등 이 다양한 방법에 서로 도와주는 걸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여러 도시들도 이 자매도시를 맺고 있는데요. 많은 곳들 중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 바로 미국 버뱅크시와 자매도시를 맺은 인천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쭉 자매도시로 소통하고 있는 인천과 버뱅크시. 최근에 미국 버뱅크시의 청소년들이 인천에 와서 홈스테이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에 인천의 첫 자매 도시가 맺어졌습니다. 그 상대 도시는 미국 남캘리포니아 엘에이 카운티 내에 있는 버뱅크시였는데요. 버뱅크시는 인구 약 십만 명의 작은 도시지만 인천과의 인연은 매우 길고 역사가 깊습니다. 참고로 인천시 부평문화원장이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에 미국의 각 도시의 문화서적 지원을 요청했을 때 유일하게 버뱅크시에서 부평도서관으로 책 오백 권을 기증하면서 두 도시의 인연이 시작되었고요. 이천칠 년부터는 두 도시 간의 청소년 대표단들이 상호 방문 홈스테이 교류 사업에 참여하고 있죠. 참고로 올해는 버뱅크시에서 우리나라 인천으로 홈스테이를 오고요. 내년은 인천에서 버뱅크시를 간다고 하는데요. 십이 박 십삼 일로 한국을 방문한 버뱅크시 청소년 대표단들. 전통문화를 느낄 수 있는 서울 인사동 거리에서 만났습니다.
You guys want to the shopping area? Yeah.
인사동 하면 기념 빼놓을 수 없죠. 쇼핑을 시작하니 바로 색다른 가게 앞에서는 미국 버뱅크시 청소년들. 바로 요즘 인기 있는 레트로 가공식품이 가득한 곳입니다.
Snacks, kind of old snacks.
옛날 음식에 관심을. <laughs>
And another, and another one is over there.
뭐라고, 뭔가요? 뭐라고 설명하는 건가요?
It's a Pokemon.
캐릭터 이런 건가 봐요. 좋아하나 봐요. 그래도 아직 열여섯 살밖에 안 됐으니까 이런 거 좋아하죠.
인천시의 청소년 대표단 상호 방문 홈스테이 교류 사업에 작년까지 백이십삼 명의 학생이 참가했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관광공사 해외마케팅팀 강상규 주임입니다. 저희가 인천과 버뱅크가 옛날에 자매도시를 맺었어요. 이제 서로의 학생들을 일 년에 한 번씩 교환하면서 이렇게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고 그리고 미국의 문화를 저희가 소개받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대부분 인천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인사동에 왔었던 이유가 아무래도 또 서울에 있는 한국의 모습을 보여주는 약간 그런 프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Old snacks. When I was young, it is very popular.
이렇게 레트로 가공식품에 이어 우리나라 부채와 한복이 그려져 있는 키홀더까지 함께 봅니다.
Probably your fathers know that.
Yeah.
Mm-hmm.
아이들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는 이분은 통역과 함께 홈스테이를 하고 있는데요. 인천에서 나고 자란 인천 토박이인 최희선 가이드입니다.
Holders. Just 인천에서 살고 있는 인천 관광 통역 안내사이자 또 버뱅크 청소년 홈스테이 guardian으로 있어요. 제 홈스테이 guardian이 루크 이 친구예요. 아주 잘생긴 친구. 제가 국제교류에도 관심이 많고 지금 인천 크루즈 버디로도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인천 시민 안내사로도 지금 활약을 하고 있어요. 관광 통역 안내사뿐만 아니라 인천을 좀 널리 알리고 싶은 게 제 목적이거든요. 인천에서 태어나서 지금도 인천에서 살고 있고 누구보다도 인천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떻게 소개하느냐에 따라서 그 모습과 그 내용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 이미지가 오래 남게 되니까 다시 찾고 싶은 인천이 되는.
다시 찾고 싶은 인천, 다시 찾고 싶은 한국을 보여주기 위해 최희선 가이드는 이렇게 인천을 비롯한 서울 곳곳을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날 함께한 세 명의 버뱅크시 청소년 대표 단원들도 만났습니다.
That South Korea has um, is like the free country, and I also knew that you guys have a lot of technology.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공부한 거는 한국은 자유로운 나라이고 한국은 한국 바베큐, 한국 음식도 너무 좋고 또 한국은 굉장히 자유로운 나라라는 것에 대해서 공부했다고 또 얘기를 해주네요.
You guys very good uh, football team uh, for sports. You guys really like baseball. Um, I also knew the food is with that Korean barbecue. I also knew the importance of nature here.
네.
특히 십 대 학생들인 만큼 그들은 한국의 문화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최희선 가이드가 돌보고 있는 루크 학생은 케이팝에 빠져 있다고요.
There's actually a lot of overlap, which is kind of funny. Like,
한국하고 미국하고의 차이점 같은 경우에는 한국 사람들은 어른들을 존중하고 존경심을 갖는 거에 대해서 그런 거를 많이 배우고 싶고, 또 미국도 물론 그런 점은 있지만 그냥 가족처럼 편하게 지낸다는 거, 한국 케이팝이라는 좋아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나요. 가장 좋아하는 건 비티에스 가수, 요즘 가장 핫한 비티에스 가수인데 루크 친구도 그렇고 루크의 친구들도 또 그렇고 비티에스를 가장 좋아하고.
very much enjoy the K-pop and B T S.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명의 미국 버뱅크 청소년 대표 단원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고국으로 돌아가서 한국 인천의 홈스테이, 친구들에게 추천할 생각인가요?
Of course.
Definitely, yes.
Definitely.
Yes,
Of course, It's yeah. such an amazing
네, 다시 돌아간다면은 확실하게 친구들한테 인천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인천공항도 굉장히 깨끗하고 좋았다고 막 이런 얘기들을 해주네요. 네.
인천의 발견, 지금까지 김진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엔 미국 버뱅크시의 친구들이 한국에 놀러 왔지만 내년엔 우리 인천의 친구들이 미국으로 간다고 하죠. 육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서로 교류하면서 이해하면서 도와가는 인천과 미국 버뱅크시. 앞으로도 그 돈독한 인연 쭉 이어가길 바랍니다. 김진희 씨와 함께했습니다.